구독과 좋아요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이번 시간은요, 신점 한번 보겠습니다.
네.
네, 사주 제공하겠습니다.
네. 작년에는 이분이 운신을 못했다고 보시면 돼요. 뭐 어디에 이렇게 구덩이에 빠져갖고 나오려고 자기는 부단히 노력을 하지만 어느 누가 사다리를 안 내려줘서 올라오지 없는 상태가 됐다고 보시면 돼. 그래서 모든 일들이 말만 있지 성사가 되지도 않고 이러는 형국이었고, 거기다 놓고 보면 또 올해는 이 양반으로 놓고 보면 올해는 작년보다 상황이 낫습니까? 이렇게 얘기하면 작년보다는 좀 낫다고 보는 건 맞아요. 좀 낫다고 보는 건 맞는데 그래도 올해는 이 양반 그러니까 작년에 연장선에 있다고 보시면 돼.
어,
본인 스스로는 왠지 올해는 뭐가 또 좀 잘 될 것 같은 생각이 들어. 그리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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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서도 이게 좋은 소식이 와. 그러니까 기대를 할 수 있게끔. 그리고 또 이 양반이 전체적으로 성향을 놓고 보면 상당히 낙천적인 성향을 가졌어요. 긍정 마인드를 갖고 있다고 보시면 돼.
음,
그래갖고 상황이 무지 나빠도 그거 이제 긍정적인 생각을 갖고 있으니까 잘 될 것이다 라는 긍정 마인드를 불러들이니까 자기 스스로는 자기 자신이 그렇게 상황이 나쁘다라고 생각을 안 해. 또 그리고 또 두 번째, 코로나가 막 돌고 이러니까 이제 다들 상황이 안 좋으니까 나도 더불어서 같이 그렇다라고 이제 그렇게 안주를 하는 거야. 이 원체로 마인드가 이 양반이요, 마인드가 좋아.
음,
상당히 긍정적인 생각을 갖고 있고 만사를 아주 그러니까 희망적인 생각을 갖고 이런 사람이고, 또 되게 말재간이 좋은 사람이에요.
음,
말을 참 잘해. 말도 잘하고, 또 두 번째 이 양반이 또 머리도 좋은 사람이야.
음,
그러니까 재주가 많은 사람이라고 보시면 돼. 재간꾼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 그리고 이분은 이렇게 무슨 직업을 가져도 있잖아요. 여러분들 창의적인 직업 있죠? 아주 감성적인 직업, 감정에 호소를 한다든가 뭐 이러는.
음.
그리고 이 직장 것도 이렇게 좀 이렇게 뭐랄까 그런 자유로운 직업을 갖고. 그래서 전체적으로 놓고 보면 이 양반이 그 뭐랄까 재물을 운이 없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재물은 지니는데 너무 일을 많이 벌리고, 통으로 놓고 보면 이 양반이 뭐가 궁금한데요, 이 양반이?
이분의 기운이랑 앞으로의 미래가 좀 궁금하거든요.
미래.
예.
글쎄요. 뭐 미래 그냥 보통 사람처럼 보통 사람의 그런 저거로 살아가지 않을까 싶네요. 근데 가정을 꾸려서 이렇게 처를 거느리고 그런 뭐랄까 그런 저거는 그래 아닌 거로 보여. 처궁에 처가 조강지처가 들어있지를 않아.
아,
무서운 호랑이 같은 마누라가 있어갖고 이거 상자를 모시고 살아야 되는. 그래서 처로 인해서 이 양반 인생은 처로 인해서 무진장 힘들어진다. 근데 이제 어쨌거나 놓고 보면 이 양반은 이렇게 이 월급쟁이를 할 수 없는 사주를 갖고 있고 또 수입이 들쭉날쭉하는 그런 사주를 갖고 있는 사람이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이 양반은 인기를 먹고 살아요. 사람 속에서, 사람 틈에서, 사람으로 인해서. 그래서 이 사람 대 사람 간에 이렇게 뭐랄까, 같이 교류하는 인간관계가 좋다고 보시면 돼요.
음,
그리고 되게 감성적이다.
음,
감성적이고 또 한편으로 보면 눈물도 많아. 눈물도 많고, 그러니까 뭔 얘기를 하면 공감을 잘해준다고 보면 되죠.
음,
그런 성향을 갖고 있고 또 이 사주 자체가 그렇게 뭐 모난 사주를 갖고 있지를 않아요. 모난 사주를 갖고 있지를 않아서 인생사 살아가는 게 그렇게 문제가 발생한다. 아, 이거는 아니라는 거지.
음,
근데 처궁에 처가 참 남자 사주로 놓고 보면 참 처복은 없다.
음,
라고 말해줄 수 있어요.
음,
그리고 또 부모로 놓고 보면 이게 이제 이 양반이 부모의 덕이 있다는 또 아니야. 부모의 덕은 있다는 아니고 자기가 자기 이제 놓고 보면 또 조상궁에서 이 양반을 도와준다고 보시면 돼요. 조상의 덕을 입을 수 있는 사람이라서 이 양반이 좀 뭐라 그럴까 이렇게 만인 앞에 그러니까 보통 사람처럼 그 보통 이렇게 옆집에 있는 이렇게 평범한 사람은 아닌 것처럼 보인다.
음,
평범한 사람은 아닌 것처럼 보인다. 어쨌든 이 양반도 왠지 모르지만 인기를 먹고 살아야 되지 않나 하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laughs> 네.
그거 아니면 이 사람 삶이 무의미해져.
어,
그래서 사람 틈에서 사람한테 내가 위로를 받고 위안을 받고 그 사람들이 내 관심을 얼마나 써주냐에 따라 내 그런 모든 것이 이게 뭐라 그래, 그런 내 생활의 질이 그 사람 관심 속에서 나아지기도 하고 상황이 나빠지기도 하고 이러는 거로 보입니다.
음, 음,
그래서 이 양반은 자유업을 가진 사람이구나. 그렇게 보이네요.
음.
이제 누군데?
이분은요, 안효섭 배우님입니다.
예. 아, 그 잘생긴 양반?
아, 누군지 아십니까?
예. 그 엄청 잘생긴 양반 있잖아요.
네, 네, 맞아요.
예. 그러니까.
아, 그래서 아까 미래 배우자는 말씀을 좀 해주셨는데 이분의 혹시 이상형은 어떤 사람일까요?
네. 네. 아, 이 양반이 이상형. 이 양반은 이상형보다 자기하고 성향이 반대인 여자를 좋아하실 거예요.
음,
반대인 성향을 가지고 있는 사람을 좋아하기 때문에 자기가 너무 이게 지금 현재로는 너무 빛나고 있다고 보면, 근데 너무 외모가 너무 잘났잖아요, 일단. 너무 외모가 잘났으니 거기에 대한 저게 있으니까 이 양반은 극히 이렇게 좀 평범한 사람을 좋아할 것 같아요.
어,
좀 이렇게 수더분하고 이렇게 딱 봐서 좀 이렇게 여자 같고.
어,
근데 이 사람이 상당히 감성적인 성향을 갖고 있는 사람이라서, 그래서 좀 그 배우자는 조금 이렇게 뭐랄까 좀 끈꼼의 코가 정확하고 좀 이렇게 엄하고, 그리고 또 두 번째 말을 많이 안 하고 막 이러는 성향을 가지고 있는 여자를 그런 성향을 가진 여자를 좋아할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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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냐면 이 처가 내 뭐라고 그래야 돼? 처가 내 상관이야. <laughs> 그렇게 말해.
어, 어,
상사라고 봐야 돼. 처가 내 상사라고 봐야 돼. 그래서 그런 자유분방한 사람보다는 좀 이렇게 예의도 있고 격식도 차리고 이렇게 그렇게 하는 사람을 좋아할 것 같아요.
음.
응.
네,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